건강한 백세를 위한 채널 원더셀.
원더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능의학 인증의 김지아 원장입니다.
네, 내과 전문의 김진 원장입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수면 장애 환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불면으로 수면이 힘들어서 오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음. 네. 음. 우선은 어, 입면 장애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문진을 통해서 어, 이분이 뭐가 부족하겠다 이런 건 우리가 좀 접근을 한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영양제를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음,
예를 들면 멜라토닌이 좀 부족하실 것 같으면 저희가 멜라토닌을 처방을 하기도 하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멜라토닌이 이 밀리그램 서방정으로 전문의약품으로만 처방이 가능하게 나오고요.
음, 네.
입면 장애가 너무 심각해서 너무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에는 정말 짧게 그 수면제를 처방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사실 수면제 같은 경우는 근본적인 치료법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또 정, 잠깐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도고, 사실은 의존성도 생길 수 있고, 음, 좀 거기에 대한 내성도 생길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저희 같은 기능의학자들 될 수 있으면 생활 습관을 이제 교정을 하고 식품이라던가 어, 그런 다른 방식으로 저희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정말 잠이 부족해서 심각한 분이 아니고서는 수면제는 저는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리진 않은 편이에요.
음, 네.
원장님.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어, 우리 뇌파 검사를 했을 때 예를 들면 베타죠.
음,
베타파가 너무 이제 과하게 나왔으면은 그 베타파에 대한 이제 뉴로피드백이라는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 뉴로피드백은 뭐냐면 뇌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사용자가 뇌파를 조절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베타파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너한테 필요한 건 알파파야.
음,
이게 알파파야. 잘, 잘 배워. 이러고 계속 알파파를 가르쳐줘요. 네, 그게 뉴로피드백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사실 들어가서 우리가 훈련을 하다 보면 게임이에요. <laughs> 원장님도 보셨, 아시다시피 되게 재밌게 게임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리고 명상도 시켜주고 이완 호흡도 시켜주고 된 치료법이고요. 육 회에서 한 십이 회 정도 이제 이 뉴로피드백 훈련을 받으시면은 대부분 이제 잠을 잘 주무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다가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환자들이 또 믿고 또 따를 때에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아, 그리고 이제 호르몬 중에 하나가 이제 저번 설명드린 것처럼 성장 호르몬이 있어요. 그래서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는 이제 깊은 수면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호르몬인데, 이제 잠을 잘 못 주무시고 아이지에프 원이 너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디클라젤을 이제 주사를 해서 이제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음. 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있어요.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입욕을 되게 좋아하는데 항상 마그네슘 소, 솔트, 음, 소금을 풀어서 사용을 할 정도로 마그네슘이 이 근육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쵸.
그리고 또 GABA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줘서 마그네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어, 혈액 검사를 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검사를 하셔서 내가 마그네슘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는 마그네슘을 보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비식스는 피리독신이라고 하는 영양소인데요. 이 피리독신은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만들고 이 세로토닌을 멜라토닌으로 만드는 과정에 가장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테아닌이라고 해서 테아닌 같은 경우는 녹차 추출물 중에 하나인데요. 알파파를 증가시켜서 마음이 긴장을 완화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교감신경 우세형으로 이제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에게는 이 테아닌을 많이 처방하기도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진짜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저는 진짜 너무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수면의 질 향상을 위해서 생활 습관을 교, 교정을 해야 되는 게 반드시인데 그게 바로 핸드폰이에요.
네.
그걸 보다 보니까 원장님 아시잖아요. 이게 도파민이 너무 자극이 돼서 이게 계속 뇌가 각성이 돼요. 그러니까 자꾸 뇌가 깨어난다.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왜 누워서 쇼츠를 보시는지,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핸드폰을 두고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는 뭐냐면 어, 침실의 온도가 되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차, 이게 너무 고온이 아니라 서늘해야지 잠을 잘 자기 때문에, 그리고 습도도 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잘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발 이게 악순환 중에 하나인데 커피를 예, 드시는데 거든요.
음. 그쵸.
탄산 음료라던가 많은 음료에 카페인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무심코 먹는 음료수에 카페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따져보시고, 그리고 운동 좀 하세요.
맞아.
<laughs> 운동을 하시면 진짜 잠이 잘 와요. 그래서 낮에 운동을 하셔서 근육이 충분히 아데노신을 분해할 수 있도록 해서 그래야지 잠을 잘 잘 수 있는데, 운동도 안 하고 카페인만 마시고 어, 나는 잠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카페인이 또 아데노신 분해를 방해하기 때문에 네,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근, 특히 근육 운동 열심히 하시고 카페인 줄이시고 하다 보면은 사실은 잠이 오더라고요.
음. 어.
<laughs> 네, 그렇게 꼭 이런 생활 습관 교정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능의학을 도움을 받아서 수면을 진단받고 검사, 그리고 그 치료인 뉴로피드백, 맞춤 영양 처방까지 받으면서 이제 전방위적으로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수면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해소되는 시간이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열심히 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